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이 쪽, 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되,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일 절에 보면 주님은 이제 유대인의 공회에서 어, 밤새 신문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른 아침에 빌라도 법정으로 넘겨지십니다. 어, 이 산헤드린 공회, 즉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있는 이 공회에, 유대인의 공회에서는 예수님을 어, 정죄할 수는 있어도 사형 선고를 내리거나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로마 빌라도 총독에게 데려가서 사형 선고를 어, 내려달라 고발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유대인의 공회에서 예수님은 이제 이 신성 모독으로 정죄를 했잖아요. 그것만으로는 사형 선고를 받기는 좀 불충분한 것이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이제 반란을 일으켰다라는 정치 반란의 죄목을 뒤집어 써서 지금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형을 내려달라 그렇게 고발하는 것이죠. 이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이제 빌라도가 그 고발을 받고 예수님을 이제 신문하는 내용들입니다. 어, 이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주님께 묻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자 어, 예수님께서는 내 말이 옳도다라고만 말씀하시지 그 이후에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때가 다 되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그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뭐라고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반박하거나 설명하거나 그러실 필요도 없으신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길을 걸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잠잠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라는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 이제 사형을 선고할 만한 그 어떤 죄도 빌라도는 찾지 못합니다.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에 죄수 한 명을 이렇게 방면하는 그런 전례가 있거든요. 그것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애를 씁니다. 십 절에 보니까 어, 빌라도는 이제 예수님이 고소를 당하신 것이 이 종교 지도자들의 시기심 때문임을 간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어, 그를 놓아주려고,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지만 십일 절에 보시면 대제사장들이요 무리들 충동합니다. 그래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더욱 윽박지르게 만들지요. 빌라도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 부르면서 그러면 이 유대인의 왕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군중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더욱더 거세게 밀어붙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을 만한 어떤 죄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그러자 군중들은요 듣지도 않아요. 그냥 무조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더 거세게 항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빌라도는요 사실 이 당시 이제 어, 예루살렘이나 이 유대 지역에서 로마를 향한 그런 정치적인 반란들이 수시로 일어났기 때문에 그 평화 유지를 하는 목적으로 지금 군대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주둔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유대인의 명절, 큰 명절인 유월절, 여기저기 사방에서 유대인들이 모여서 그들이 들고 일어날 것을 지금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위가 자칫 큰 정치적인 그런 반란으로 번질까봐 그것을 두려워한 총독 빌라도, 이 예루살렘의 평화 유지에 가장 힘써야 되는 자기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해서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께 십자가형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군인들은 예수님을 데리고 채찍질하며 마음껏 조롱하고 십자가 처형을 내리는 장소로 예수님을 끌고 가게 됩니다. 빌라도는 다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만한 어떠한 죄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 유대 지도자들이 시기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에게 그런 누명을 씌우고 지금 정치적인 죄목, 반란을 꾀었다라는 그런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풀어주려고 노력을 했지요. 유대인의 명절 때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전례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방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치안 유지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 모든 유대인들이 거세게 항의를 하자 그대로 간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무고한 한 사람은 유대인 한 사람을 살리기보다 나머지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사는 것이 자기에게 훨씬 유리하겠다라는 편에 서게 된 것이죠. 그를 죽음에 넘겨줘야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를 죽여야 자기가 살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시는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함으로써 예수님이 말했던 모든 것이 다 거짓이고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했던 것도 거짓이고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은 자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공포하고자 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율법에 보면 누구든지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라고 율법이 기록을 하잖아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이렇게 기록을 하거든요. 그에 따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이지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메시아도 아니다. 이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뜻을 이뤘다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음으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명 때문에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사명 때문에 십자가 길로 걸어가셨고, 그 유대인들은 자기의 목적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본문에 우리가 살펴볼 테지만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울부짖으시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버리신 거예요. 그의 아들을 버리셔야 그의 생명으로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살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요. 이 십자가의 길을 다 아시고도 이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러니 어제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얼마나 고되고 힘든 것인지를 아셨기 때문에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울부짖으셨던 것입니다. 육신의, 육신의 고통이 두려워서 십자가의 죽음이 두려워서 그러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지는 영원한 사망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이 죄의 결과 영원한 사망이 얼마나 참혹한 것인지를 예수님이 잘 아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마저도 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앞두시고 그렇게 울부짖으셨던 거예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옮겨달라고. 하지만 그 기도의 끝에 나의 원이 아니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시며 이 길을 결국 걸어가십니다. 하나님 앞에 유죄 판결을 받고 서 있는 모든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생명을 내어놓으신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요, 여전히 그 구원자 예수가 아니라 다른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를 원하지 않고 예수를 달라 외치지 않고 바라바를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빌라도, 빌라도가 유대인의 명절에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관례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인들 다 선동하잖아요. 그래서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를 달라라고 외치게 만듭니다. 바라바는 이 당시 이제 로마를 대항하여서 반란을 주도했던, 그리고 실제로 반란을 꾀했던 그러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서는 인기가 있었죠. 로마 입장에서는 극악무도한 살인, 그러니까 사형에 처해야 하는 그런 죄인이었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아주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빌라도가 군중들에게 이 바라바와 예수 둘 중에 누구를 원하냐 했을 때 사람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외칩니다. 이 바라바의 이름이 원래는 예수 바라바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물어본 거예요. 구원자, 너희들의 유대인의 왕 구원자 예수를 원하느냐 아니면은 바라바 예수를 원하느냐 물어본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요, 구원자 예수가 아니라 예수 바라바, 세상의 예수, 세상의 주를 달라고 외친 것입니다. 자기들의 육신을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세상의 주를 달라고 외쳤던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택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생명을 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육신의 만족을 위한 다른 것을 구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내 죄와 허물을 미워하며 나를 위해 자기 생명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그 그리스도 예수를 더욱더 사랑하는 길로 나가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어제, 오늘, 이제 내일 이틀이면 또 어, 물론 토요일이 있지만 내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 죽으시잖아요. 고난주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 며칠 남지 않은 이 고난주간, 이 시간 동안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그 고난과 십자가 죽으심을 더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십자가를 통해 드러난 그리스도의 참 사랑을 더욱 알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풍조와 유혹으로부터 우리 마음을 지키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리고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 목에 태인 이 십자가를 달게 지고 나와 함께 걷자 말씀하신 이 생명의 길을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주님을 붙들고 이렇게 힘있게 걸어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걷는 길이 아무리 힘들고 험하다 할지라도 주님이 걸어가신 길에 비할 만하겠습니까? 주님은요, 우리의 죄악의 형벌을 홀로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다 주님이 다 감당하시고 우리가 마셔야 할 진노의 잔을 주님이 다 마시셨어요. 그 주님께서 이 땅에서 걸어가는 데 있어서 힘들고 무거운 우리 모든 무거운 십자가 멍에도 주님이 다 대신 짊어지시고 함께 짊어지시고 함께 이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 주님을 더욱더 밝히 바라봅시다. 분주하고 힘들고 어려운 삶으로 인하여 그 주님께로부터 우리 시선이 잠시 흔들리거나 비껴나갈 수도 있어요. 다른 것을 눈에 시야에 두고 다른 것을 우리의 마음을 둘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난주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혹시 우리 시선이 다른 데로 어, 비껴나갔다면 그 시선을 다시 돌려 주님께 고정하고 우리 마음에 주님이 앉아 계셔야 할 마음의 왕자의 자리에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이 놓여져 있다면 그래서 치우고 다시 주님을 앉히고 다른 것으로 분산됐던 우리 마음을 다시 주님께 고정시키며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 주님만 생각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라는 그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향한 뜨거운 마음, 세상과 나는 온데간데 없고 주님만 밝히 보이던 뜨거운 그런 주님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붙들었던 그때로 우리 마음을 다시 돌이켜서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고 붙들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그 길을 걸어가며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뜨겁게 경험하는 만큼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